지난 이천이 년 데뷔한 배우 최민서는 최근 네 번째 음주운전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천십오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걸쳐 총 네 차례나 음주운전을 한 것인데요. 지난 오월 대법원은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등 혐의로 기소된 최민서의 상고심에서 징역 팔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런 행동을 했을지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최민서의 이해가지 않는 행동은 또 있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최민서는 한 인터뷰를 통해 최근 가수 전진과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다. 앞으로 동료로 마주하게 되더라도 별 문제 없을 것 같다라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하지만 인터뷰 이후 전진의 소속사 측은 불쾌감을 드러냈습니다. 전진 측은 이미 이천십 년 십일월 최민서와 열애설이 났을 때 부인했는데 왜 이런 인터뷰를 한지 모르겠다는 입장이었죠. 실제로 이천십 년 십일월 전진과 최민서는 열애설에 휩싸였는데요. 당시 최민서 측은 곧바로 열애 사실을 인정했지만 전진은 사실 무근이라고 전면 부인한 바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전진 측은 최민서의 인터뷰 내용과 그 의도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며 강하게 반발을 한 것인데요. 논란이 계속되자 최민서 측은 그런 인터뷰를 한 적 없다라며 입장을 바꿨습니다. 인터뷰는 솔직한 자기 자신을 보이기 위해 하는 것인데 오히려 대중들을 기만한 상황이 돼버린 것 같네요. 박서준은 지난 이천십일 년 데뷔했습니다. 훤칠하게 큰 키, 여심을 저격하는 눈빛과 연기력으로 이제는 당당히 스타의 자리에 올랐는데요. 하지만 박서준 역시 인터뷰 때문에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박서준은 패션 매거진 그라치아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이 인터뷰에서는 박서준의 인생 목표에 대해 엿볼 수 있었는데요. 박서준은 나중에 좋은 아빠와 좋은 남편이 되고 싶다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에 아내가 직업 없이 가정을 돌봤으면 좋겠다. 그건 변하지 않을 것이다. 제가 그런 환경에서 자랐기에 아이도 엄마 손에 자랐으면 좋겠다. 어렸을 때 평생의 관념이 정립된다고 하더라. 사랑받지 못한 아이는 성인이 돼서 문제가 생기는 듯하다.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거나 극단적으로는 범죄자가 될 수 있다. 아이 옆에는 엄마가 있어야 한다. 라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이 인터뷰는 최근 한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됐는데요. 박서준이 너무 가부장적이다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몇몇 팬들은 어차피 여자는 이래야 한다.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사람이면 좋겠다고 한 건데 왜 논란인지 모르겠다라는 의견들도 내비쳤는데요. 반면 가부장적이고 구시대적인 가치관이다. 본인을 좋아하는 팬들 중에 한부모 가정도 있을 텐데 너무하다라는 의견들도 있었습니다.
박서준과 절친한 사이로 알려진 박형식. 박형식은 지난 이천십 년 아이돌 그룹인 제국의 아이들로 데뷔했습니다. 이후 연기에도 관심을 보이며 배우로서의 활동도 해왔는데요. 박형식은 지난 이천십일 년 드라마 상류사회에 출연했습니다. 연기 경력이 많지 않은데도 주연을 맡았었는데요. 상류사회 종영 인터뷰에서 논란이 일어났습니다. 박형식은 여러 매체와의 인터뷰를 가졌는데요. 박형식은 인터뷰 내내 피곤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컨디션이 좋지 않아 그럴 수도 있겠지만 도를 넘은 태도를 보였는데요. 자신을 인터뷰하기 위해 준비해온 기자들에게 단답형으로 대답하며 또한 동문서답으로 대답을 하는 등 너무 성의 없는 태도를 보였던 것입니다. 선배들에게 칭찬을 들으면 어떠냐는 질문에는 참 감사하다. 이 다섯 마디가 끝이었습니다. 또한 전작에서 호흡을 맞춘 배우 남지현과 이번 상대역인 배우 임지연과의 호흡을 비교해달라고 하니 사람이 다른 거죠. 질문이 좀 이다며 오히려 기자가 민망해질 대답을 보였는데요. 본인의 연기를 평가해달라는 질문에는 아까 얘기했던 시완이 형 작품 봐야죠 라며 맞지 않는 대답을 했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상류사회 인터뷰를 마무리하면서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화장실 가고 싶다라며 정말 성의 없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다 못한 박형식의 소속사 측은 인터뷰 이후 박형식을 대신해서 사과를 하기까지 했는데요. 너무 짧은 시간에 예능을 통해 인기를 얻었던 탓일까요? 박형식은 해명 이후에도 스타병에 걸렸다는 논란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제는 시간이 지나고 군대도 다녀온 만큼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였으면 좋겠네요.